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에 입학하는 단국대 모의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들어갈까요? 가는 어떻게 되죠? 어, 미분 가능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두 개 곱한 거의 미분은 f 미분하고 g 그대로 쓰고 더하기 g 그대로, f 그대로 쓰고 g 미분하면 되겠죠. 제시문 나는 어떻게 되죠? 이 정적분 형태로 써진 어, 함수를 x에 관해서 미분하면 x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제시문 다는 어떻게 되죠? f'a가 영이면 이게 극값 후보가 되겠죠. 극값 후보가 되는데 어, x는 a에서 좌우에서 f'x의 부호가 뿔에서 마로 바뀌면 에프엑스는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극대가 되겠고, 마에서 뿔로 바뀌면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에프엑스는 x는 a에서 극소가 되겠죠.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차 함수로 줬죠. 열린 구간 일, 이에서 그래서 x가 일에서 이까지죠. x가 일에서 이까지 해서 지엑스가 이렇게 정의됐을 때 지엑스가 x는 a에서 극값을 가, 가질 때 어, a 값을 구하라겠죠. 지금 적분할 땐 t가 변수고 x가 상수니까 어, x를 고정시켜 보죠. 요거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일, 일이 꼭지점이고 일, 일이 꼭지점이고 여기가 이제 일, 일이 되는데 어, 여기가 이, 영이 되겠고 x를 하나 고정시킬게요. x가 일과 이 사이 수니까 x는 여기가 있겠죠. 여기가, 여기가 있으면 여기 값이 이제 에프엑스가 되겠고 에프엑스가 되겠고 어, 에프엑스가 되겠고 요 값은 어떻게 되죠? 요 거리가 이 빼기 x니까 여기 거리도 이 빼기 x니까 여기 이 빼기 x가 되겠고, 그래서 이제 x를 고정시켰을 때 지금 t가 영에서 x까지 움직이잖아요. t가 영, 영에서부터 x까지 움직이니까 어, 에프엑스를 고정시켰을 때 이 값은 이걸로 고정돼 있죠. 그래서 여기는 에프티가 이 범위 내에서는 에프엑스보다 작죠. 이게 작고 요 범위 내에서는 에프티가 에프엑스보다 크죠. 크니까 어, 어떻게 되겠죠? 영과 이 마이너스 x에서는 에프엑스, 에프티가 에프엑스보다 작고 어, t가 이 마이너스 x, x까지 해서는 에프엑스가 에프티, 에프티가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지엑스가 영에서 이 빼기 x는 어떻게 되죠? 그대로 나오겠죠. 그대로 나오겠고 이 빼기 x부터 x까지는 어, 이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겠죠. 이게 더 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겠고, 그 다음 이제 요거를 이제 극값을 구하려면 미분을 해야 되는데, 미분하려면 이 안에 t만 있어야 되는데 x가 있죠. x가 있으니까 x를 밖으로 끄집어 내야겠죠. 끄집어 내야 되니까 에프엑스를 밖으로 끄집어낸 게 이렇게 되겠고, 요는 밖으로 못 끄집어내죠. t니까 못 끄집어내니까 그대로 쓰고, 요것도 그대로 쓰고, 요거는 밖으로 끄집어 내겠고, 그래서 이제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요게 이 빼기 x가 되니까 fx 이 빼기 x가 되겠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요것도 적분하면 t가 되고, 그래서 x에서 이 빼기 x 빼면 되겠죠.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얘 이제 요거를 미분해야 되는데 요게 지엑스인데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f prime x가 되겠고, 요거 미분하고 요거 그대로 쓰고 더하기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빼기 이거 미분하면 콕 집어넣고 이거 안에 거 미분한 거 마이너스 일이 튕겨나오니까 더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집어넣은 게 에프엑스가 되겠고, 요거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이 붙은데 원래 빼기 이 빼기 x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또 튕겨나오니까 더, 다시 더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빼기 f prime x가 되겠고 이엑스 빼기 그대로 쓰고 빼기 fx 그대로 쓰고 요거 미분한 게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쭉 정리할 수가 있겠죠. 이거 정리하면 g prime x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g prime x의 부호를 따져야 되는데 요거 그래프를 그리면 일과 삼분의 사잖아요. 그래서 영 된 점이 두 개 있는데 지금 x의 범위가 일과 이였죠. 아까 일과 이에서 그래서 여기는 일과 삼분의 사에서는 마가 되고 삼분의 사에서 이까지는 플러스가 되니까 어, 극소가 되겠죠. x가 삼분의 사에서 극소가 되니까 x가 삼분의 사에서 극값을 갖고 a가 삼분의 사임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번 문제 들어갈까요? 에이치엑스가 있는데 어, 알파 x제곱 이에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엑스라고 이렇게 정의됐고 어, 케이티를 에이치티에서 에이치티 알파 이, 이 닫힌 구간에서 에이치엑스의 최대값을 어, 케이티라고 할게요. 케이티라고 했을 때 케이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던 만족시키는 알파의 최대값을 구하라겠죠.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되죠? 무한대로 가면은 요거 증가속, 이건 이제 영으로 가고 얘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 증가 속도가 더 빠르니까 아, 무한대로 가면 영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되죠? 이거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니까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로 가겠고, 그 다음에 뭘 만족해야 되냐면 어, 이 최대값 모아놓은 최대값을 케이티라겠죠. 그 이 구간에서 최대값을 케이티라겠는데 이 케이티 값이 항상 상수함수가 되도록 어, 이 A, 알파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알파의 최대값을 구하랬는데 일단 이제 에이치엑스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에이치엑스를 미분하면은 요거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이에이엑스고 요거 그대로 쓰고 알파분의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이 알파 x 더하기 알파 x제곱 그대로 쓰고 요거 미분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가 튕겨나가겠죠. 그래서 알파 지우고 정리한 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얘는 양수니까 부호에 영향을 못 미치고 얘가 부호를 좌지우지하는데 지금 알파가 양수니까 어 영이고 알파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마뿔 마가 부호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그래서 이제 극소값은 이제 에이치 영인데 에이치 영이 여기다 지금 에이치엑스가 어디 있죠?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고, 그다음에 극대값은 h 알파가 되는데 여기다 알파를 집어넣으면은 어, 알파의 삼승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프 개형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지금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알파가 되는데 이 값이 이제 이 y 값이 어, 두 가지로 나눠서 할게요. 이제 알파 이 y 값이 알파보다 클 때랑 알파보다 알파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어, 에이치티가 알파보다 큰 t가 존재하는 경우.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요게 이게 알파가 되는데 이 h 알파 값이 어, 알파보다 더 클 경우, 클 경우가 첫 번째 케이스고, 두 번째 케이스는 이게 이제 알파보다 이 값이 더 작을 경우에 이렇게 할 건데, 자, 그러면은 요것은 어떻게 되죠? 여기서는 뭐가 모순이냐면 t를 예를 들어 여기서 잡아요. 여기서 잡으면 그러면 에이치티는 알파보다 크죠. 에이치티는 얘가 이제 에이치티가 알파보다 더 크겠는데 지금 어디서부터 에이치티부터 에이치티 더하기 알파니까 에이치티가 이제 여긴가 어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에이치티가 요거 이제 y는 x 따라 넘기면 에이치티가 뭐 여긴지 여긴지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에이치티가 여기가 있을 테고, 그러면 이제 t 값을 살짝만 더 키우면 어떻게 되죠? 에이치티 값이 더 작아지죠. 작아지니까 점점 이렇게 가죠. 그러면 이, 이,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최대값이 요게 최대값이 되는데 이제 요렇게 되니까 여기서 최대값이 요렇게 되는데 t가 살짝 커지면 어떻게 되죠? 살짝 커지면 에이치티 값이 살짝 내려오니 작아지니까 이쪽으로 하니까 최대값이 점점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t가 여기서 살짝 여기만 움직이면 최대값이 점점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상수함수가 케이티가 어, 요놈의 최대값이 상수함수인데 상수함수인데 상수함수가 점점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일정한 값을 갖지 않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불가능하겠고, 두 번째 케이스는 이제 이제 H, 에이치티가 영과 알파 사이에 있을 때 이 값이 어, 알파보다 작거나 같고 영보다 클 때, 그러면 이제 이 구간에서 에이치티는 t가 어디 있던 간에 t가 양수 t가 어디가 있던 간에 어, 에이치티 값은 알파보다 작죠. 그러니까 이게 알파보다 작은 값이고 얘는 알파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 구간은 어, 에이치티는 여가 있겠고 어, 에이치티 더하기 알파는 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알파를 기준으로 해서 얘는 왼쪽에 있고 얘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최대값은 이 알, 알파일 때 H 알파가 되겠죠. H 알파. H 알파가 되니까 항상 상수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우가 가능한 경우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뭘 만족해야 되죠? 이 y 값이 알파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 그래서 어, h 알파가 아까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알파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요거 이제 알파로 나누면 알파 제곱이 이의 제곱이 되니까 알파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알파의 최대값은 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단국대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